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더 크게 박수 쳐주셔도 됩니다. 네, 그럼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니나내나를 연출한 이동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나내나에서 첫째 미정 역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나내나에서 규림 역을 맡은 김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니나내나에서 재윤의 절친 앤디 역 맡은 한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니나내나에서 둘째 경환 역을 맡은 태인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여기 계신 관객분들이 니나내나라는 영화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네, 이동은감독님, 영화에 대한 소개 짤막하게 부탁드립니다.
어, 니나내나는 여기가 부산이기도 하지만 그 진주와 부산에 사는 삼남매 얘기예요. 그래서 부산에, 부산과 진주에 사는 삼남매가 오래전 집을 떠난 엄마로부터 편지를 한 장 받게 되는데, 그 편지를 받고 나서 엄마가 살고 있는 저기 북쪽에 있는 파주까지 여행길에 오르는 이제 내용이고요. 그러면서 여행을 같이 오랜만에 하면서 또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네, 또 배우분들께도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영화 촬영하면서 어떠셨는지 소감 짧게 부탁드립니다.
아, 제 고향이 부산인데 고삼까지 부산에서 살다가 연기한다고 서울을 가서 서울말로 연기하다가 갑자기 사투리로 연기하니까 억수로 편하고 <laughs> 이건데 속 시원히 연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저는 혜진 선배님이랑 반대로 저는 원래 부산 사람이 아닌데 사투리로 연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어려웠던 네, 그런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따뜻한 영화다 보니까 정말 기분 좋게 마음 따뜻해지면서 찍어서 저는 진짜 일하면서 이렇게 편해도 되나 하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니나내나가 이제 가족들의 얘기인데, 어, 그러니까 부산이 배경이기도 하고 또 배우들이 이제 부산 출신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진짜 누나처럼 동생처럼 이렇게 정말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네, 보시면서 재미있으시고.
네. 아, 네. 장혜진 배우님의 인사 말씀 굉장히 이렇게 인상적이었는데요. 니나내나는 어떤 관객분들이 보시면 좋을 영화일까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모두 다?
<laughs> 그럼 가족 관객들이나 어떤 관객들에게도 다 좋은 영화이죠.
모두 다?
네. <laughs> 네, 짧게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감사드리고요. 이동은감독님, 니나내나 상영 시간이랑 어디서 상영되는지 관객분들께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여기 롯데 대형 시네마에서 십삼 시에 지금 상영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내일 롯데 센텀에서 저녁에 상영이 있고, 그 다음에 일요일 날에 마지막으로 씨지브이 센텀에서 또 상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부산영화제 이후에 시월 말에 저희가 이제 극장에서 만나니까요. 이번에 영화제에서 표를 못 구하신 분들은 개봉 이제 한 이, 삼 주 기다리시면은 개봉하니까 그때 많이 극장에서 찾아주시면 또 많이 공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계신 관객분들 다 니나내나 보러 가실 거죠? 네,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사진 촬영 시간을 본격적으로 가져볼까 하는데요. 네, 무대 위 마, 마이크 이제 정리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사진 촬영은 총 네 번 진행이 됩니다. 좌측, 정면, 우측, 그리고 무대를 정면으로 해서 배우분들과 관객분들이 모두 나올 수 있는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배우분들 일렬로 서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일렬로 서주세요. 네, 먼저 좌측 오 초 동안 바라보면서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좌측에 계신 기사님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정면 보고 촬영하겠습니다. 네. 네, 니나니나 팀의 사진 촬영이 진행 중입니다. 네, 손가락 하트도 한번 할까요, 저희? 대세에 따라서. <laughs> 네, 이제 우측 카메라 보고 오 초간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관건인 배우분들이 스크린을 바라봐 주시면 되고요. 사진 촬영 기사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관객과 함께하는 사진 촬영 시간이고요. 네, 네, 관객분들도 크게 포즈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진 촬영 오 초 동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니나내나 팀의 촬영이, 아, 사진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정말 관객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하니 굉장히 훈훈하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니나니나 팀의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